안녕하십니까. 제가 여행을 놀러 왔습니다. 여수로 놀러 왔는데 <laughs> 지금 이렇게 킨 이유는 지금 밤이에요, 밤. 근데 킨 이유는 우리 반 애가 이제 구독자 애칭이 있어야 된다고 해서 정하려 하는데 뭐로 정하면 좋을지 그게 아직 고민이에요. 근데 제가 하나 정하게 갖고는 들어보세요. 잠깐만요. 정했습니다. 좀 초라하긴 하지만 J랑 1기에서 기를 합쳐 제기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의미가 담긴 겁니다. 그러면 여기 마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자야 돼요. 그러면 안녕.